만약 정말로, 정말로 돈이 되는 확실한 정보가 있다면, 음, 과연 그 정보가 여러분에게까지 전달될까요? 아마 아닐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문제, 개미가 들러리가 되지 않는 법, 정보 창조자가 되어라. 이 주제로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돈의 흐름을 읽어주는 Easy Talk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큰 힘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는 보통 성공적인 투자가 정확한 정보를 빨리 얻는 것에서 시작한다고 믿잖아요.
그렇죠. 그게 상식이죠.
근데 오늘 그 믿음이 얼마나 어, 위험한 착각일 수 있는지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개인 투자자, 바로 제시 리버모어의 삶을 통해서 완전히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먼저 그 제시 리버모어라는 인물, 이 사람부터 좀 알아봐야겠죠?
네. 열다섯 살에 뭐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이천만 원이 훨씬 넘는 돈을 벌었으니까요.
와, 열다섯 살에.
꼬마 투기꾼이라고 불리면서 거의 뭐 시작의 돈을 싹쓸이했던 말 그대로 천재였죠.
다들 그래서 그의 기법을 엄청 부러워했고요.
근데 여기서 어, 우리가 아는 첫 번째 상식이 바로 깨집니다.
어떤 거죠?
바로 그를 엄청난 성공으로 이끌었던 그 매매 기법. 그게 그를 첫 번째 파산으로 몰고 갔다는 거예요.
아니, 성공 공식이 파산의 원인이 됐다. 이게 무슨 말이죠?
네. 사설거래소에서는 열 번 중에 일곱 번을 맞히던 그 방식이 어, 뉴욕 증권거래소로 딱 환경이 바뀌니까요.
아, 환경이 바뀌어서
전혀, 전혀 통하지 않았던 거죠.
하나의 성공 공식이 영원할 거다. 바로 이게 첫 번째 함정이네요.
맞습니다. 이때 리버모어가 돈과 함께 정말 값비싼 교훈을 얻는 건데 바로 자신과 자신의 판단력을 신뢰해야 한다는 것이었죠.
아, 그래서 남이 주는 정보는 더 이상 믿지 않게 되었다고 회상했군요.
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투자 정보를 주로 어디서 얻으시나요? 뭐 뉴스나 전문가 리포트, 아니면 주변 사람들 추천. 여러분의 정보 소스를 댓글로 한번 공유해 주세요. 그 정보들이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도 정말 궁금하네요.
아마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많을 겁니다.
자, 그런데 리버모어가 재기에 성공하고 나서 또 파산을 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번엔 더 이상한 게 시장 하락을 정확하게 예측했어요. 그런데도 파산했다는 말이죠.
네, 예측은 완벽했죠.
아니, 예측을 맞췄는데 왜 돈을 잃습니까? 이건 예측만 잘하면 된다는 것도 그냥 상식의 오류였던 건가요?
바로 그 지점에서 그의 인생을 바꾼 만남이 나옵니다.
아, 그 유명한 노인 이야기.
네, 거래소의 한 노인이었죠. 누군가 와서 이거 특급 비밀 정보인데 곧 폭락합니다 라고 알려줬는데도 네, 안 팔아요.
안 팔아요.
이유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뭐였죠?
지금은 강세장이기 때문이지. 딱 한마디.
와, 지금은 강세장이다. 이게 눈앞의 정보보다 더 큰 걸 보라는 거네요.
그렇죠. 눈앞에 작은 손실을 피하는 것보다 이 거대한 시장의 추세에 올라타 있는 게 훨씬 중요하다는 걸 그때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리버모어가 그 유명한 말을 남겼군요.
내가 큰 돈을 번 것은 사고 팔아서가 아니라 진득하게 자리를 지켰기 때문이다.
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아는 장기 투자나 존버랑은 개념이 좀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가요?
무작정 버티는 게 아니고요. 시장이 강세장인지 약세장인지 그 큰 흐름을 먼저 판단하고 그 흐름이 꺾이기 전까지는 자리를 지키는 것. 그러니까 지혜로운 인내심을 말하는 겁니다.
아.
결국 그를 패배시킨 건 시장이 아니라 기다리지 못하고 조바심을 낸 자기 자신이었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다시 거부가 된 리버모어. 그런데 여기서 인생 최악의 실수를 저지릅니다.
네, 바로 퍼시 토마스라는 인물을 만나면서부터죠.
이 사람이 굉장히 박학다식하고 논리적인 사람이었다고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리버모어는 자기 분석으로는 이제 시장이 떨어질 거라고 봤어요. 근데 이 토마스의 논리적인 설명, 뭐 사실들, 데이터, 여기에 그냥 압도당한 겁니다.
아, 그 느낌 알 것 같아요. 내 감은 아니다 하는데 너무 그럴듯하게 논리로 설명을 하면 네, 결국 자신의 신념을 버리고 매수 포지션을 잡았다가 자산의 구십 퍼센트를 잃게 되죠.
그렇죠. 흔들리는 거죠. 네, 구십 퍼센트입니다.
와, 논리적인 주장이라는 게 이렇게 그럴듯하게 들리니까 더 위험한 거네요.
맞습니다. 모두가 그 논리를 인정하는 순간 그건 이제 평범한 대중의 의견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대중을 따라가서는 결코 큰 수익을 낼 수 없다. 이게 리버모어가 뼈저리게 깨달은 교훈이군요.
그렇죠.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그럴듯한 논리나 분석에 설득당해서 원칙을 어기고 투자했다가 후회한 경험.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니 그러면 팁도 안 돼, 논리도 믿을 수 없어. 그럼 대체 뭘 믿어야 합니까?
그쵸. 정말 막막하죠.
네.
리버모어는 그 답을 또다시 파산 직전에 아주 의외의 곳에서 찾습니다.
신문에 실린 그냥 평범한 광고 하나였어요.
철도회사 광고 말씀이시죠? 주식 대금을 나눠내게 해준다는.
맞습니다. 역사상 처음 있는 파격적인 조건이었죠.
대부분은 그냥 어, 조건 좋네 하고 넘어갔을 텐데.
그렇죠. 근데 리버모어는 그 이면에 숨은 의도를 읽은 겁니다. 회사가 얼마나 절박하면 저렇게까지 할까?
아.
이걸 시장의 불길한 징조로 해석하고 공매도를 통해서 재기에 성공하는 거죠. 이게 바로 정보 창조의 핵심입니다.
주어진 사실을 그냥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행간을 읽고 자신만의 지식으로 재창조하는 것.
바로 그거죠. 그래서 리버모어가 단언했잖아요. 진실로 돈이 되는 정보는 절대 세상에 공표되지 않는다.
맞습니다. 내부자들은 호재가 있어도 조용히 주식을 사모으다가 이제 충분히 매집이 끝나면 그때 언론에 정보를 흘린다는 거죠.
결국 대중이 그 호재 뉴스를 듣고 주식을 살 때는
그때는 이미 정보 창조자들이 이익을 실현하고 빠져나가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정보를 받는 사람은 그저 정보 창조자의 이익을 위한 들러리가 될 뿐이네요.
냉정하지만 그게 현실이죠.
그렇다면 해결책은 더 좋은 정보를 찾아 헤매는 게 아니겠군요.
아닙니다. 해결책은 스스로 관찰하고 측정하고 또 정리해서 자신만의 정보를 만드는 것.
즉, 정보 창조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최고의 정보는 남의 입이 아닌 바로 당신의 관찰력에서 나온다.
정확합니다.
오늘 정말 제시 리버모어의 파란만장한 삶을 통해서 우리가 가진 투자에 대한 상식이 얼마나 쉽게 깨질 수 있는지 본 것 같습니다.
네, 정보를 쫓는 소비자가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창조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 이것이 수많은 파산 끝에 그가 남긴 교훈이죠.
자, 그럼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질문을 드리고 싶네요. 오늘 이야기에 동의하시나요? 아니면 어, 이거 너무 위험한 생각 아닌가요?
남을 믿지 말고 오직 자신만의 판단으로 투자하라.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네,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뭐 치열한 토론도 환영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투자 인생의 새로운 지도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승리 투자하시길 기원하면서 저는 더 날카로운 주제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